1968년 스웨덴 중남부의 작은 마을 하보 한 병원에서 아기의 울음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러나 분만실 안은 이상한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의 몸 무게는 겨우 2.4kg. 의사들과 간호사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아기에게는 두 팔이 없었고 왼쪽 다리는 오른쪽의 절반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보호소에 맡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아이는 평생 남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아닙니다. 비록 두 팔이 없어도 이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가족입니다. 우리가 키우겠습니다. 그렇게 레나 마리아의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독실한 크리스천이었던 레나의 부모는 그녀를 하느님이 주신 특별한 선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이 아이가 무엇을 할 수 없을까가 아니라 이 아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습니다. 어느 날 레나의 가족은 이웃집 초대를 받았습니다. 정원에서 놀던 어린 레나가 넘어졌습니다. 다급히 어머니를 찾았지만 어머니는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레나, 스스로 일어나야 해. 레나는 울면서도 몸을 비틀고 다리를 움직여 스스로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레나 교육의 철학이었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말했습니다. 할 수 있는 능력을 스스로 무시하고 게으르게 하면 그것만큼 큰 장애는 없단다. 레나는 오른발로 모든 것을 배워나갔습니다. 펜을 잡아 글씨를 쓰고 포크와 나이프로 음식을 먹고 바늘로 십자수를 놓았습니다. 발가락으로 피아노 건반을 누르고 뜨개질로 스웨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운전까지 배웠습니다. 레나의 오른발은 그야말로 만능이었습니다. 레나가 3살이 되던 해 부모는 그녀를 수영장에 데려갔습니다. 처음 물에 들어간 순간 레나는 마법 같은 자유를 느꼈습니다. 육지에서는 불편했던 몸이 물속에서는 날 수 있었습니다. 팔이 없어도 다리가 짧아도 물속에서 레나는 완전했습니다. 매일 아침 해가 뜨기 전부터 레나는 수영장에 있었습니다. 발로 물을 차고 몸을 비틀며 자신만의 영법을 만들어 갔습니다. 넘어지고 물을 삼키고 지쳐서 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18세가 되던 해 레나는 스웨덴 국가대표로 선발되었습니다. 그해 세계 장애인 수영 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 4개를 획득했고 2개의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1988년 대한민국 서울 장애인 올림픽이 열렸습니다. 수영장에 들어선 레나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팔 없이 수영을 한다는 것이 가능할까? 신호가 울렸고 레나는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녀의 몸은 물고기처럼 미끄러졌습니다. 발로 물을 가르고 온몸으로 리듬을 만들며 레나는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관중석에서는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결과는 금메달. 레나는 세계에 증명했습니다. 불가능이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레나의 꿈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 성가대에서 노래를 불렀던 레나는 음악가가 되고 싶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레나는 본격적으로 음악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991년 스웨덴 왕립 스톡홀름 음악대학 현대음악과에 입학했습니다. 교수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레나는 발로 기타를 연주했습니다. 발가락으로 현을 누르고 다른 발로 줄을 튕기며 아름다운 멜로디를 만들어냈습니다. 처음에는 물집이 잡히고 피가 났습니다. 발가락이 부어오르고 아팠습니다. 하지만 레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수천 번, 수만 번 연습했습니다. 스웨덴의 유명한 성악 지도교수 레나 에릭슨에게 사사를 받으며 레나의 목소리는 점점 더 깊어지고 아름다워졌습니다. 스웨덴 왕립 장학금을 받아 미국으로 건너가 가스펠과 재즈를 공부했습니다. 1988년 스웨덴 국영방송에서 레나의 다큐멘터리 목표를 향해가 방영되었습니다. 스웨덴 전국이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1991년 일본 아사히 방송 뉴스 스테이션에서도 방영되면서 레나는 아시아에서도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4년간의 대학 생활을 마친 레나는 본격적으로 가스펠 싱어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스웨덴, 노르웨이, 핀란드, 모스크바, 독일, 홍콩. 레나는 세계를 다니며 공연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천상의 목소리다.
일본, 한국, 대만, 싱가포르, 태국, 아시아에서만 70회 이상의 공연을 했습니다. 수많은 방송과 라디오, 신문이 그녀를 취재했습니다. 레나는 15년 동안 9장의 음반을 냈습니다. My Life, Heartfield, Amazing Grace 앨범마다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1998년 일본 나가노에서 동계 장애인 올림픽이 열렸습니다. 개막식 무대 중앙에 레나 마리아가 섰습니다. 수만 명의 관중 앞에서 전 세계로 생중계되는 카메라 앞에서 레나는 노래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나가노의 밤하늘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 순간 세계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완벽한 몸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영혼에서 나온다는 것을. 레나는 작가도 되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담은 자서전, 발로 쓴 내 인생의 악보를 집필했습니다. 물론 발로 썼습니다. 발가락으로 펜을 잡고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써 내려갔습니다. 이 책은 14개국 언어로 번역되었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레나의 이야기를 읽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레나는 또한 화가로도 인정받았습니다. 스웨덴 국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훌륭한 화가가 되었습니다. 역시 발로 그린 그림이었습니다. 1995년 레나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비욘 클링베. 그는 레나의 장애를 보지 않고 레나의 영혼을 사랑했습니다. 사람들은 걱정했습니다. 팔이 없는데 어떻게 결혼 생활을 하며 아이는 어떻게 돌볼까? 하지만 레나와 비욘은 행복한 가정을 꾸렸습니다. 스웨덴 나카에서 함께 살며 서로를 아꼈습니다. 그리고 레나는 엄마가 되었습니다. 발로 아기를 안았고 발로 우유병을 들었고 발로 기저귀를 갈았습니다. 발로 밥을 먹이고 발로 목욕을 시켰습니다. 팔이 없어서 아이를 제대로 사랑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은 팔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레나의 아이는 세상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레나는 전 세계를 다니며 강연을 시작했습니다. 월드투게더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인간 존엄성, 정체성, 삶의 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강연장에서 레나는 직접 시연했습니다. 발로 물을 마시고 발로 글씨를 쓰고 발로 악기를 연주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가끔 나는 내가 장애인인 것을 감사합니다. 나는 대부분 다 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 간단하지는 않지만 살아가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남들과 사는 방식이 조금 다를 뿐이며 장애는 하느님이 내게 주신 특권입니다. 나는 장애인이 아닙니다. 나는 다르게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매일 아침, 매일 매 순간 나는 정말 행복합니다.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진짜 장애는 몸이 아니라 마음에 있다는 것을, 한계는 우리가 스스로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음악가로서 레나의 성장은 계속되었습니다. 세계적인 재즈 피아니스트 안드레 위크를 비롯한 유명 연주가들과 듀오 공연을 했습니다. 도쿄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와 협연하며 일본 전역을 감동시켰습니다. 한국에서는 KBS 열린음악회와 MBC 화제 집중 뉴스데스크에 출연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2007년에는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대규모 콘서트를 열었고 입장권은 일찍이 매진되었습니다. 일본에서의 인기는 특히 대단했습니다. 1992년 첫 공연 이후 매년 일본을 방문하며 공연했습니다. 기독교 인구가 극히 적은 일본에서 레나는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이자 희망의 메신저였습니다. 레나 마리아는 수영 선수였습니다. 레나 마리아는 가수였습니다. 레나 마리아는 작곡가였습니다. 레나 마리아는 작가였습니다. 레나 마리아는 화가였습니다. 레나 마리아는 강연자였습니다. 레나 마리아는 아내였고 엄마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레나 마리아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꾼 사람이었습니다. 의사들이 평생 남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다고 했던 그 아기는 세계를 감동시키는 기적이 되었습니다. 레나는 오늘도 말합니다. 하느님은 내게 팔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더 강한 다리와 포기하지 않는 마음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목소리를 주셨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나에게 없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 하느님이 나를 통해 이루시기 원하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 힘든 것도 모르겠습니다. 매일 감사하며 살 수 있고 영적으로 늘 깨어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뜻을 헤아리고 하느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이 있을까요? 레나 마리아의 음반 판매 수익금 일부는 휠체어 보급에 사용됩니다. 그녀는 자신이 받은 축복을 다시 나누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에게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당신에게 있는 것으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레나는 가능성을 찾았습니다. 절망의 순간에도 레나는 희망을 선택했습니다. 한계 앞에서도 레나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늘 당신이 어떤 어려움을 마주하고 있든 레나 마리아의 이야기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계는 우리 마음속에만 존재합니다. 진정한 장애는 몸이 아니라 포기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기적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만들어갑니다. 당신께 제 마음과 영혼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레나 마리아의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오늘부터 당신만의 기적을 써 내려가 보세요. 감사합니다.